그건 부동산에만 해당되는 그런 뭐야? 뭐야? 아니 이런? 여러분 비상! 뭐야 저게 뭐야? 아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안녕하세요, 김벤츠입니다. 오늘 또 이렇게 네, 공부 많이 하고 있는데 무아가 조금 유행 시작한 지 좀 오래됐잖아요.
무아 어떻게 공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도로 우선 손품을 팔았을 때는 좋다 하는 데 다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그게 이제 좋은 데인지 장사가 잘 되는 데인지 모르는데 확실히 무아는 많이 있다.
어디를 좀 위주로 찾았어요?
우선은 제가 관리할 수 있는 지역이어야 돼가지고 차로 맥시멈 20분 안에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리로 좀 찾아봤고, 레노쌤이 말씀해주신 세대수 보수적으로 1500세대 이상, 그리고 이제 아파트 단지랑 그다음에 주출입구에 있는 동선에 붙어 있을 수 있을 만한 곳을 중점적으로 찾아봤거든요. 근데 진짜 다 있어요. <laughs> 근데 또 저는 뭐 이번 무아로 200만 원, 300만 원 벌면 너무너무 좋지만 그런 매물 찾는 게 아니잖아요. 한 달에 100만 원만 나와도 저는 너무너무 감사하게 잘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맞아요. 레노쌤이 욕심 부리지 말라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오늘 여기 나온 곳은 어디예요?
아파트 단지가 엄청 크게 있는 단지인데 총 세대수가 거의 3,000세대? 이 주변에 뭐 빌라나 이런 것까지 하면은 거의 뭐 3,500, 4,000세대까지 나오는 그런 지역을 지금 찾아가지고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도 있긴 있어요, 무아가. <laughs> 그래도 단지가 크다 보니까 동선도 조금씩 나눠지게 되는데 오늘 한번 체크할 겸 임장할 겸 경쟁 무아도 어떻게 운영되고 있나 어디에 있나 확실히 이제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나와봤습니다.
주변에 세대수 말고 다른 건 또 뭐 있어요?
1호선하고 인천 2호선 역세권 단지여가지고 그런 역으로 가는 사람들의 확실히 그 동선이 많이 몰리잖아요. 그리고 초등학교도 하나 있고요.
그럼 근처에 뭐 나온 매물이나 이런 것도 좀 봤어요?
네, 근처에 사람들이 많이 이동할 만한 그런 쪽에 매물이 몇 개 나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무인 아이스크림하고 전혀 이제 상관되지는 않는 매물이라서 만약에 제가 이제 장사를 하게 된다면 새로 장비라든지 이런 설비라든지 다 이제 넣어서 들어가야 되는 그런 매물들이 나와 있긴 해요.
그러면 일단 한번 가볼까요?
가보시죠. <laughs> 가보시죠.
이쪽.
<laughs> 제가 한번 이제 너무 좋겠다, 여기 있으면 좀 장사가 100만 원 이상 나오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곳이 있었는데 그쪽에 지금 장사가 잘 되고 있는지 잘 어떻게 운영하고 계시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러 가겠습니다. 왜냐면은 경쟁자 확인은 필수니까요. <laughs> 제가 가는 길목이 1호선으로 가는 라인에 있어서 사실 여기가 1등급 자리인 것 같은데, 저희가 흔히 잘 아는 프랜차이즈들이 많으면은 그래도 사람들의 동선이나 이런 게 보장되는 되게 좋은 상권이라고 제가 또 수업에서 잠깐 배웠는데, 통신사도 있고 프랜차이즈 빵집도 있고 <laughs> 딱 봐도 좋은 상권이라는 거를 한눈에 알 수가 있어요. 저쪽이 역이거든요. 이 왼쪽이 이제 다 단지인데 저기가 이제 출입구니까 저쪽에서도 사람들이 많이 나오겠죠? 근데 여기 보십시오. 이미 있습니다. <laughs> 아, 돌아와요.
그래서 이게 뭐야? 너무 아이스크림밖에 없는 거 아닌가? 방금 보고 온 매장에 딱 들어갔는데 아이스크림만 너무 딸랑 있는 거예요. 요즘은 아이스크림이랑 간식이랑 뭐 문구도 같이 파는데 아니나 다를까 문구 따로 아이스크림 따로를 운영을 잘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는 워낙 동선이 좋고 좋은 상권이다 보니까 간식 따윈 필요 없다 이런 느낌일까요? <laughs> 난 아이스크림으로만으로도 충분해. <laughs> 벌써 200달러야 이런 느낌 아닐까요? <laughs> 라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여기 혹시 무아는 장사 잘 돼요, 사장님?
아이스크림 좀 엄청 잘 돼요.
여기 상가 임대료는 얼마 정도 하는지 저도 좀 장사를 알아보고 있는데.
여기는 170이에요. 여기는 그나마 싼 거고 180, 200인데도 있고 뒤에는 좀 싸서 아이스크림 좀 할 거예요?
네. 제가 이제 하려고 알아보고 있어요. 저는 월세 100만 원 밑으로, 평수는 10평 이내로 동선 좀 잘 나오는 대로 <laughs> 하는데 이미 다 있을 것 같긴 한데.
곳곳에 다 있더라고요.
예, 그니깐요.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 여러분 제 예상이 맞았습니다. 월세가 무려 170인데 지금 여기 5년째 영업 중이라고 하세요. 근데 장사가 계속 잘 된다고 하십니다. 겨울에도 잘 된다네요. 부러워가지고.
매출은 근데 모르는 거잖아요.
그렇죠. 매출은 모르지만 그래도 저 월세로 여기 5년 동안 유지를 하고 있다는 것 자체는 매출이 나온다는 얘기잖아요. 누가 봐도 좋은 자리는 누가 봐도 좋아요. 하지만 전 그런 거 찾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는 B, C급도 <laughs> 만족하기 때문에 저에 맞는 100달러를 위한 매물을 찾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쪽.
제가 방향을 봐서. 저 아가들. 어머, 저 아이스크림 또 먹고 있네. 어머,
아이스크림이네.
아이스크림 먹고 있어. 아가들이 이렇게 예뻐 보이다니.
여기는 그러면 단지가 3000세대라 그랬는데 다른 쪽 출입구인 거예요?
네. 그쵸. 다른 쪽 출입구고 여기로 가면은 이제 인천 2호선 쪽으로 나갈 수 있고 또 옆에 시장이 있고 그리고 또 이쪽으로 초등학교가 있어가지고 아이들이나 뭐 동선 가는 거는 이쪽에 나올 수도 있어가지고 한번 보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제가 찾아온 나와 있는 매물 자리예요. 저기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직 오전이라서 사람들이 많이 다니지 않는 시간이라서 되게 조용하긴 한데, 근데 여기 위에 보시면 학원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동선이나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 상급지는 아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여기는 고정비가 55만 원에 관리비 이런 거 다 해도 사실 나쁘지 않은 자리라고 보거든요. 오, 깔끔해 깔끔해. 여기는 바로 무아 같은 <laughs> 마트가 있습니다. 가격이 그냥 무아 아이스크림으로 팔고 계십니다. 여기는 편의점은 없는데 여기가 거의 편의점인 것 같아요. 근데 또 사무장님도 말씀하신 여심을 잡으라고 했고 공간이 사실 무아처럼 아기자기하고 귀엽기보다는 그냥 마트 같잖아요. 제가 아이들 취향 저격할 수 있게끔 디자인이나 소통하는 면이나 그런 걸 해놓으면 경쟁력 있지 않을까 생각은 했어요.
근데 언덕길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래서 모든 여기 나오는 주민분들이 일로 안 가시지 않을까 <laughs> 힘들어서 다 여기로 나가니까 제가 찾아온 매물이 이쪽이잖아요. 그래서 더 나쁘지 않다.
여기서 역으로 갈 때는 내리막길인데 여기서 올 때는 오르막길 아니에요?
한국인은 제일 빠른 길을 원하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오르막길 오르다 보면 더 힘들고 지치고 그럴 땐 뭐다? 아이스크림이다.
이렇게 행복 회로를 돌리니까 저희 바로 차리고 싶네요. <laughs> 물건과 사랑에 빠지는 거죠. <laughs> 아니 근데 저기가 사실 고정비가 제일 낮긴 해요. 여기는 이제 또 다른 출입구로 향하는, 오히려 1호선으로 향하는 쪽이긴 해요. 그래서 이동 동선이 아마 가장 많지 않을까라고 예상한 지역인데, 여기예요. <laughs> 네, 여기예요.
이쪽이라고요? 구석에 있는데? 뒷문 아니에요 이거?
별론가요? <laughs> 첫 느낌은 다 별로고. 아, 근데 여기를 만약에 가면은 아예 다 뜯어 고쳐야 될 것 같아요.
살짝 안쪽으로 들어와 있어가지고.
네, 맞아요. 그게 안 좋아서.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하면 앞에 그 풍선이나 그런 거. 근데 여기도 월세가 70, 보증금도 제일 싸고요. 권리금도 있네요, 여긴 또. 1층에 크게 편의점이 있다. 대로변에 나와 있는 자리가 하나만 있었더라도 좋았을 것 같아요. 여기도 학원이 또 있긴 하네요. 아, 네, 사장님. 상가 월세 매물 하나 보러 왔는데 권리금 얼마예요? <gasps> NAVER에서 제가 본 거로는 한 1000 뭐 그렇게 적혀 있었는데 그건 아닌 거예요? 3000으로 생각해야 된다고요? 그 협의는 안 돼요? 지금 여기 사장님네 부동산 자리요? 나와 있어요? 거긴 얼만데요? 1500에 70이요? 여기 몇 평이에요, 실평수? 아, 그래요?
예, 예.
보증금 조정도 어려울까요? 아,
무조건 어렵다고 말씀드리기는 어렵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 거기가 입지가 좀 좋아요. 보증금이 좀 되신다고 하시면 예.
네. 혹시 관리비는 그러면 어느 정도 나올까요?
거기 관리비 얼마 없어요. 한 달에 5천 원?
여기 부동산 자리요?
예.
아, 진짜요?
예.
알겠습니다. 아니? <laughs> 역시 좋은 일 있으면 나쁜 일이고. 이 자리가 매물이 나왔어요. 평수도 딱이 평수도 15평. 이거 또 운명 아닐까? 사무장님과 저처럼. 그러면 여기는 그려지거든요. 간판을 딱 무인하고 색감 딱 튀는 걸로 하고 풍선 달고 안에는 또 여기 유리라서 손댈 거 하나도 없고. 좋은데요? 계약할게요! <laughs> 아, 근데 이제 보증금이 조금 있기 때문에, 근데 또 여쭤봤을 때 협의는 가능하다고 했기 때문에 어쨌든 여기는 긍정적인 신호로 보고, 근데 이런 생각을 해봤어요. 사무장님도 아무도 안 사는 <laughs> 곳을 사서 그건 부동산에만 해당되는 그런 어? 뭐야? 뭐야 저기 또 있어. 뭐야? 아니 이런? 여러분 비상! 뭐야 저기 뭐야? 어, 저긴 지도에서 못 본 건데? 어머 어머, 복사까지 해. <gasps> 아 뭐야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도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여기 언제 생겼어요?
어디서 많이 뵌 분인데?
아니 저는 원래 그런 소리 많이 들어요.
아직 정식 오픈은 안 했고 가오픈하고 있어요.
아, 그쵸? 아,
가오픈은 언제 하신 거예요 그러면?
가오픈한 지 한 3일?
그렇구나. 얼마 안 되셨네.
네, 아니 미미해. 네, 알겠어요.
고생하세요. 사실 저도 집에 프린터가 없거든요. 요즘에 프린터 두고 쓰는 분들 사실 흔치 않잖아요. 그래서 저도 프린터 할 거 있으면 도서관 가거나 저 약간 불편했단 말이에요. 프린터 이런 거 같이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긴 했는데 지금 슬퍼요. 여기. 아니, 여기 있으면 여기 못 하잖아요. 그 지금 권리금 없는 매물이 여기 입구 쪽에 하나 더 하나 있다. 오히려 거기를 한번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가 시장 초입이나 마찬가지예요. 저쪽에서 들어오는 초입, 저쪽에서 들어오는 초입이고 바로 초등학교랑 연결되는.
네. 여기 평균 세탁 여기요? 여기도 인테리어를 많이 해야 돼가지고 정말 옛날 구조. 방 있는데 가게 있는. 요 밑에 사람들이 더 많이 다녀요. 세탁소 보러 다니는.
일단 출입구마다 다 자기네 동에서 가까운 쪽 출입구로 다녀서.
맞아요. 워낙 크고 또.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봤던 매물 중에는 뭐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저쪽 출입구 바로 붙어있는 네일샵이나 저쪽 다른 출입구 앞에 붙어있는 부동산 쪽 매물 둘 중에 하나로 들어가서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이제 저쪽이 사실 동선이나 그런 걸 봤을 때 제일 좋다고 생각이 들긴 해요. 둘 다 컨디션도 사실 비슷은 한데 그런 평수나 이런 걸 지금은 두 개 다 약간 비등비등하거든요. 근데 이따 제가 사람들 이동선을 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따 오후 4시 이후부터 이제 그때가 사실 사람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하는 그런 메인 이동 시간이기 때문에 그런 것도 확인을 하고.
근데 두 개 컨디션이 비슷하다고 하면 월세 싼 게 좀 낫지 않을까요?
월세 싼 거? 그쵸.
무슨 고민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래도 매출이 좀 더 나올 것 같은 거. 그러니까 둘 다 그거예요. 편의점이나 그런 걸 봐야 돼요, 마트나. 근데 저쪽 부동산 쪽은 큰 편의점이긴 한데 저기는 밑에 바로 마트가 있어서, 근데 거기가 또 그냥 마트가 아니라 세계 과자도 팔고, 그러면 그게 또 어쨌든 저의 경쟁자일 수 있잖아요. 고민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이동선 시간이 아닌데 우선 제 느낌으로는 여기가 좀 사람들이 많이 보였다는 거죠. 저 아이스크림 어디서 샀을까? 물어보고 싶어. 근데 왠지 느낌이 봐봐요. 딱 봤을 때 무화과 있으면 어울리잖아요? <laughs> 막 아가들이 여기가 아까보다 좀 뭔가 북적북적하지 않습니까? 저 아가들의 소리가 제 마음을 울리네요. 미래의 저의 고객님들. <laughs> 여기 괜찮은 것 같거든요.
오늘 조사해보니까 네, 어때요?
네. 오늘 여러 군데를 봤는데 예상대로 좋은 입지에는 무인 아이스크림점이 이미 다 들어와 있고 또 새로 들어온 곳도 있는데, 제가 부동산 다닐 때마다 무안에 너무 많다, 다 들어와 있다 긍정적인 <laughs> 소리를 들은 적은 몇 번 없어요. 제가 경매 알아볼 때도 문전박대도 당했잖아요. <laughs> 그래서 다르게 보는 눈을 장착을 해가지고 그래도 수익 날 수 있게 오늘 제가 본 매물들도 각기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제가 생각한 100만 원 정도 매출을 줄 수 있는 무아는 충분히 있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끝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조사할 부분이나 이런 거 있으면 조사를 해주시고 다음 편에는 계약하는 걸 찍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이 무더운 여름이 가기 전에 저도 아이스크림을 팔아보고 싶답니다. <laughs>
근데 좀 더 빡시게 알아봐야 될 것 같긴 해요. 이게 저희가 무아 영상 한 2개 정도 나가고 나서 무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맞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많은 경쟁자들이 생기지 않을까.
발빠르게 움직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네, 안녕하세요.